안녕하세요. 사스 컨설팅 팀의 박희연입니다. 오늘은 플로우를 활용해서 신규 입사자들의 온보딩을 어떻게 하면 더 쉽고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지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실제 현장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팁들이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신입사원 온보딩 아직도 이렇게 진행하시나요? 오제이티를 종이 문서, 이메일, 메신저로 따로따로 관리하면 이러한 문제점이 발생됩니다. 자료나 일정이 여기저기 흩어져서 찾기 번거롭고 누락이 발생하고 진행 상황을 한눈에 볼 수가 없어서 오제이티가 지연되는지 지연 여부 확인이 늦어진다거나 또 질문이나 피드백이 메신저에 묻혀서 기록이 남지 않게 되는 문제점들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이제 이런 비효율들을 없애고 모든 과정을 플로우 한 곳에서 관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플로우에서는 오제이티를 프로젝트로 표준화해서 누락 없이 표준 절차로 오제이티를 운영하고 일정과 진척도를 한눈에 확인할 수가 있고 또 피드백 기록을 보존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실제 오제이티 담당자가 어떻게 세팅하고 운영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오제이티 전용 프로젝트를 만들어줍니다. 이 프로젝트는 신입사원 오제이티를 표준화해서 신입사원이 들어오면 정해진 절차대로 누락 없게 똑같은 온보딩을 진행할 수 있도록 설계됩니다. 네, 오제이티를 운영할 프로젝트를 개설하셨으면 다음으로는 오제이티 절차를 양식 형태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게시물 하나에 오제이티를 운영할 양식을 만들어주시면 되는데 업무 본문에 오제이티의 운영 방식을 공유해주시고 온보딩에 필요한 업무를 순서대로 하위 업무에 넣고 여기에 담당 부서, 직무, 부서 담당자 같은 추가 항목을 column으로 설정해둡니다. 이렇게 추가 column으로 설정해두게 되면 한 화면에서 모든 담당자와 업무 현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신입사원이 입사하면 미리 만들어둔 오제이티 양식을 그대로 복사해 주시면 됩니다. 양식 게시글의 더보기를 통해서 프로젝트 복사 기능을 활용하시면 동일한 프로젝트에 동일한 양식을 복사하실 수가 있는데요. 상위 업무 제목에 이름만 넣으면 모든 하위 업무가 자동으로 생성되고 이 담당자와 마감일까지 한 번에 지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양식 덕분에 온보딩 절차가 표준화되고 누락될 일이 없습니다. 네, 간트 차트에서는 모든 신입사원의 온보딩 일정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진행 상태와 지연 여부가 색상으로 표기되기 때문에 관리자는 즉시 대응할 수 있고 교육 일정 조정도 굉장히 쉽습니다. 네, 온보딩 과정 중에 궁금한 사항은 업무 댓글로 바로 남겨줍니다. 이렇게 하면 질문과 답변이 해당 업무에 그대로 기록되어서 다음 온보딩에도 참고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필터를 이용하게 되면 부서별, 상태별로 원하는 정보만 보실 수도 있고 인사팀은 전체를, 각 부서는 부서별로 업무만 집중해서 관리하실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오제이티 프로젝트를 운영하면 인사 담당자가 바뀌어도 표준화된 절차와 히스토리가 그대로 남아서 온보딩 품질이 동일하게 유지됩니다. 그리고 과거 운영 기록을 바탕으로 교육 내용을 점점 개선하실 수도 있게 됩니다. 네, 누락 없는 절차, 실시간 일정 관리, 피드백 기록까지 한 곳에서 완벽하게 관리하는 온보딩 프로젝트 운영해보고 싶으시다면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플로우에서 오제이티 프로젝트를 운영해보시면 훨씬 편하게 업무를 진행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제 여러분의 팀도 플로우로 시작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로 궁금한 점 남겨주시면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